아, 오늘도 새벽에 나와서 산 하나 능선을 넘었는데 아무도 못 봤어요. 그래서 자리를 좀 이동해서 왔는데 후루래기, 후루래기 하나 봤고요. 올해 이제 능이하고 송이는 거의 끝물이고 안 보입니다. 능이 송이가 끝나니까 요 가지버섯이 나오네요. 이렇게. 이게 색깔이 가지 색깔 난다 그래서 가지버섯이고, 정확한 명칭은 민자주 방망이 버섯입니다. 요거는 독성이 없기 때문에 바로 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나오기 때문에 바로 먹어도 되는데, 이게 조금 피면은 이 뿌리 쪽에 좀 벌레가 있어요. 그거를 좀 제거를 하고 먹어야 되고, 이것도 많이 군락을 이룹니다. 군락을 이루는데 제가 지금 이 주위를 막 찾아보고 있어요. 찾아보고 있는데 안 보이는데, 아, 저기도 하나 보이네요. 아, 여기 보이네요. 이게 지금이 가장 먹기 좋을 때. 이거는, 이 가지버섯은 뭐 땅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부엽토 많은데, 부엽토가 많은 데서 있, 있는데요. 요게, 요거는 아직 어리고 요게 먹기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하나만 채취해 볼게요. 보이시죠? 가지 색깔이 납니다. 이게 좀 크고 햇빛을 받으면 여기가 이제 약간 하얀색으로 변해요. 요거 다음에 같이 나오는 게 뭐 서리버섯, 칡버섯, 뭐 뭐야 무슨 깔때기라고 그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뭐 그 버섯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 아주 맛있어요. 한번 채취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른 버섯은 안 보이고 이 민자주 방맹이 버섯만 보이는데, 여기는 좀 많이 활짝 폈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렇게 숨어 있어요. 나무 밑에 이렇게, 이렇게 군락을 이룹니다. 예. 보이시죠? 예, 여기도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낙엽 속을 잘 헤쳐봐야 돼, 이게. 안 보여.
여기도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아주 이쁩니다. 이제 지금 나오는 거는 가지버섯하고 회색 깔때기 버섯. 아까 생각이 안 났는데 회색 깔때기 버섯, 아, 여기도 있네요. 아, 이렇게 나무 밑에 회색 깔때기 버섯은 어, 서리버섯이라고 하고 칡버섯이라고도 해요. 칡나무 넝쿨 밑에도 많이 있고 또 서리 내릴 때까지 나온다고 그래요. 서리버섯. 정확한 명칭은 아, 여기도 있네요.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이거 채취 좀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 이거 독성이 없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오늘은 가지버섯만, 가지버섯만 조금 땄는데 아유, 모기가 보통 많은 게 아니네요. 오늘도 내려와서 여기서 좀 씻고 산행을 마치겠습니다.